의도치 않게 비엔나에 와 있고 독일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착륙을 못한다고 프랑크푸르트에 비상 착륙을 처음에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갔는데 우리 공항 지금 너무 바빠서 너네 landing할 수 없다. 그 비 오는 하늘에서 빙글빙글 돌다가 비엔나에 비상 착륙을 했어요. 그냥 그때는 비행기가 너무 흔들려서 그냥 어디든 내리기만 하면 진짜 다행이다 이런 생각했는데 이제 뮌헨에 어떻게 가지? 이러고 있었더니 너네 비행기 내일 오후다. 그래서 오늘은 어쩌냐니까 니네 알아서 숙소 알아보고 나중에 청구하든지 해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충전기도 옷도 세면 도구도 다 수화물로 붙였었는데 그 수화물도 지금 돌려줄 수 없고 내일 돌아가는 너네 비행기에 그냥 그대로 계속 실어둘 거라는 거예요. 내일 비행기 뜰 때까지 공항에서 노숙해야 되나 싶었는데.